안녕하십니까, 파쿠메리입니다. 오늘은 시계줄 자가수선 방법을 안내해 드릴까 하는데요. 이와 같이 필요한 도구가 없어도 핀셋이나 날카로운 핀만 있어도 세팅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매처나 온라인몰에서 시계줄을 준비합니다. 시계줄을 준비할 때는 가로폭만 맞으면 되니까 가로폭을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시계 폭을 보시면은 안쪽에 핀이 하나 있는데 핀을 손톱으로 이탈시키면 됩니다. 여기서 핀을 이탈시킬 때 보시면 양쪽에 용수철 모양의 핀이 있는데요. 한쪽은 고정돼 있어도 한쪽을 살짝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손톱으로 밀어주시면 양쪽 다 밀리면서 아까처럼 시계줄이 이탈이 됩니다. 이때 구매하신 시계줄을 핀을 이용해서 이렇게 다시 잠가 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하실 때는 그렇게 쉽게 되지 않을 수가 있는데요. 한두 번 하시다 보면 자연스레 되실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시계줄을 갈았으니까 시계와 함께 동고동락했던 이 핀까지 교체를 해 줄 거예요. 왜냐하면 핀이 너무 새 거다 보면 시계 베젤과 이질감이 들기 때문에 사용하셨던 시계줄에 있는 이 잠금 장치를 이탈시키는데요. 이 또한 이때 날카로운 물질이 필요해요. 아까도 마찬가지로 안쪽에 핀이 있는데 이 부분을 날카로운 물질로 꾹 눌러서 옆으로 제끼면 뚝 하고 열립니다. 근데 조금 더 쉽게 하시려면 아래에 이렇게 견착대를 살짝 놓고 핀을 꾹 눌러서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사실상 손톱으로 하시기에는 조금 안쪽에 깊이 있기 때문에 손톱으로 하시기에 조금 어려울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 부탁드리고, 핀을 깊숙이, 이게 중요한 키포인트예요. 깊숙이 넣어주시면 툭 하고 열립니다. 그러면 핀을 제거해 주시고 잠금쇠를 빼주시고 다시 역순으로 핀을 살짝 집어넣으면서 잠금쇠를 같이 집어넣어야 돼요. 잠금쇠를 집어넣을 때는 요와 같이 잠금쇠 방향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잠금쇠를 넣으실 때는 아래쪽으로 하시게 되면 다시 풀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으니까 한 번 더 풀으시기 전에 그리고 고정하기 전에 위치를 한번 잡아주시고 살짝 한쪽을 고정 먼저 시키고 나머지를 손톱 등으로 살짝 눌러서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고정시킬 때는 아무래도 살짝 대각선 방향으로 잡아주시면 조금 더 쉽게 고정이 되니까요. 그 부분 참고 부탁드릴게요. 한쪽 잠금 장치가 있는 쪽을 세팅을 했다면 맞은편인 그냥 고리, 시계 체인만 있는 이쪽은 식은 죽 먹기겠죠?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